무뉴.
요거 무슨 나무예요? 얘네가 바닥에 깔아둔 이 나무. 이 나무 가져가서 만들어주면 안 될까? 이거 참나무예요? 참나무네? 그러면은 참나무로 통일해줄까? 잘만 나와서 간다. 미안. 아, 잘 올라오네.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잠깐 기다려봐. 메워줄게. 흙 갖고 와서 메꿔줄게. <laughs> 너무 빤히 쳐다본다. 아, 흙 갖고 있었구나. <laughs> 너무 빨리 책임지라는 눈으로 빤히 쳐다본다. 메꿔줄게. 자. <laughs> 땅을 흙으로 만들고 문을 한 칸 옮겨줄까? 한 집은? 얘네 왜 문을 이렇게 단 거지? 이해할 수가 없네. 문을 왜 이렇게 달았지? 근데 뭔가 좀 더 편하게 해주고 싶어서요. 아, 빠지지 마. 아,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없어졌어. 여기 빠진 주민. 여기 빠진 주민 없어져 버렸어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미안해, 일로 나와. 죽을라 그래. 빨개졌어요, 쟤. 죽었나봐. 빨개지더니 죽어버렸어. 한 명 죽었다. 주민 한 명.
쟤 죽은 거죠? 숨 못 쉬어서. 아니, 왜 안 돼? 어? 왜 바닥에 안 깔리지? <laughs> 아이, 안 그래도 인구가 부족한데. 아니, 왜 거기 빠지는 거야, 쏙. 알겠다. 아니, 저 마을에 열심히 <laughs> 이거저거 만들고 있어요. 나무. 아, 또 자꾸 빠지지 마. 멍충이들 나와. 왜 빠지는 거야? 내가 때렸나? 어? 제가 때렸어요? 아, 때려서 나간 거 같아. 나간 거 같아요. 제 생각에. 때려. <laughs> 아니에요. 아니, 왜 자꾸 여기서 빠지는 거야? 이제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 아, 어떻게 두 명이나 사라졌어, 주민이. 왜 자꾸 여기 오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왜 자꾸 저 나무는 내 소지품으로 안 들어오고 물속으로 빠지는지도 이해할 수 없다.